Fusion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튜토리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Fusion이 어디서 어떻게 웹 브라우저에서 데이터 패널에 액세스하고 타임라인 히스토리를 사용하여 가치를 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Fusion을 실행하면 다른 CAD 소프트웨어와 마찬가지로 디자인 및 컨트롤 버튼에 대한 설명과 명령 도구 모음이 표시됩니다. Fusion의 UI 및 디자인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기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버튼부터 시작해서 데이터 패널을 엽니다. 모든 데이터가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고 Fusion 내에서 바로 액세스할 수 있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데이터 패널은 기본적으로 윈도우 탐색기나 Mac의 파인더와 같은 파일 관리 시스템입니다. 이곳 클라우드 환경에서 프로젝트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DB 라이브러리, 프로젝트 참여자, 또한 오토데스크에서 제공하는 교육자료 및 샘플 모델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제 파일의 프로젝트 폴더를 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패널은 파일을 쉽게 삽입할 수 있는 기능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장점을 제공합니다. 기존에 설계된 데이터를 엔지니어링 팀 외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공유 public 웹 링크를 만듭니다. 버전 기록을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업데이트를 했는지, 업데이트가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브라우저 트리의 체인 기호로도 표시되는 다른 어셈블리에서 사용 중인 여부와 참조되는 방법. 도면에 대한 액세스 권한이 소프트웨어 자체 내에서 이루어져 설계 및 개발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Fusion의 장점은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단순성입니다. Fusion 내에는 설계, 제조, 시뮬레이션 또는 애니메이션 중 어느 작업 공간에 집중할지에 따라 다른 작업 공간이 있으며 어느 작업 공간에 있든 불필요한 기능이나 명령으로 혼란을 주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Fusion에서는 분리된 작업 공간과 관련된 기능과 명령만 찾을 수 있습니다. Fusion에서는 여러 디자인을 동시에 작업할 때 훨씬 수월합니다. 동일한 디자인 공간 내에서 별도의 창이 아닌 새 탭으로 일부를 열 수 있으므로 열린 모든 디자인을 toolbar 상단에서 빠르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서 오토데스크 계정 환경 설정, 소속팀 및 프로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일을 정리할 수 있는 Fusion의 온라인 공간에 즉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폴더는 웹 브라우저에서 온라인으로 직접 편집합니다. 다양한 파일 형식으로 내보내기를 실행할 수 있고 팀을 위한 토론이나 위키 페이지를 구축하여 서로 간에 소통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Fusion으로 돌아가 보면 특히 학습 패널에 언급할 가치가 있는 기능 중 하나를 도움말 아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도구는 자신이 어떤 작업 공간에 있는지 알고 특정 작업을 기반으로 팁을 제공하는 직관적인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디자인의 왼쪽 작업 공간에서 모델을 열고 학습 패널에는 이 작업 공간에서 디자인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필수 팁과 체크리스트를 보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작업을 수행할 때 팁이 표시되어 해당 작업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학습 패널은 주어진 작업 공간 내에서 주어진 작업을 완료하는 데 필요한 단계를 안내하고 체크리스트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Fusion을 처음 접하는 경우 특히 유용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능을 다루었는지 확인하십시오. 이제 캔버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주요 기능은 브라우저 트리, view cube 및 코멘트 대화 상자입니다. 브라우저 트리는 디자인을 본체, 캔버스, 스케치 및 구조 피처로 구분합니다. 이는 디자인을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기본 디자인 기능의 모든 부분에 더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View cube는 캔버스에 통합되어 디자인 view를 쉽게 관리할 수 있으며 이는 항상 사용 가능하지만 방해가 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view를 맞춤형 또는 원근법 또는 내가 선호하는 것 사이에 설정하여 둘 중 하나를 혼합할 수도 있습니다. 브라우저 트리 아래에 사용자 이름 view가 있는 이 패드는 디자인 view를 제어할 때 강력한 조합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댓글 대화 상자를 통해 객체나 기능에 대해 논의하거나 일반적인 댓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클라우드에 업로드되어 Fusion에 액세스하는 사용자와 웹브라우저의 공유 링크를 통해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웹 포털에서 당사의 디자인에 액세스할 때 볼 수 있듯이 주요 이해관계자와 빠르고 효과적으로 기능에 대해 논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임라인은 피처 관리자 트리 중 하나이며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피처는 시간 내에 캡처되고 편집, 재정렬 및 삭제가 가능하며 downstream feature를 parametric 방식으로 업데이트합니다. 어셈블리도 parametric 방식으로 시간에 따라 캡처됩니다. 이는 부품 및 조립 환경을 하나의 설계로 결합하여 보다 강력한 workflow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Fusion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다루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Fusion 내의 다양한 작업 공간과 통합되고 단순화된 workflow가 디자인 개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